부산의 클럽과 주점 등을 잇따라 방문한 뒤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대구 확진자의 접촉자에 대한 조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백 명이 넘는 접촉자와 연락이 닿지 않고 있는 데다 이 확진자의 지인도 대구에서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아 방역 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류재민 기자입니다.
지난 십칠 일 밤 입대를 앞두고 대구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열아홉 살 A군이 다녀간 부산의 한 클럽입니다. A군과 같은 날 클럽에 있던 손님과 종업원 등 오백십사 명 가운데 사백이 명에 대해선 조사가 끝났고 이 중 백이십칠 명이 자가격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클럽의 특성상 소규모 집단 감염의 진원지가 될 수 있는 상황에서 나머지 백십이 명은 아직 연락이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가 어, 방문자 이름과 전화번호를 기준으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 전화를 받지 않는다거나 또는 전화번호 오류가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오늘 오전에 부산시 경찰청이랑 협의를 봐서 어, 추가 조사를 진행.
클럽을 포함해 A군의 부산 지역 동선 접촉자 중 자가격리된 사람은 횟집 일곱 명, 포장마차 여섯 명 등 모두 백사십삼 명. 부산시가 클럽 내부 씨씨티비를 확인한 결과 방문자의 팔십 퍼센트가 마스크를 끼고 있었던 것으로 조사됐고 아직 증상을 보이고 있는 사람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A군의 지인이 대구에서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추가 감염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정부가 감염병 전담병원 병상수를 단계적으로 줄이기로 한 데 대해 부산시도 부산의료원의 부분 코호트 격리 조치가 끝나는 다음 달 삼 일부터 감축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저희 부산에서 환자가 일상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이 어, 발생할 것을 대비하여 일정 수준의 감염병 병상을 유지하면서 부산의료원의 기능들을 회복해 나가는 어, 저희가 시나리오를 갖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하루 동안 추가 확진 없이 누적 환자 수는 백삼십사 명을 기록했고 이 중 백십사 명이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
부산경찰청이 오거돈 전 부산시장을 성추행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고 본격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검찰로부터 오 전 시장에 대한 시민단체 고발 사건을 넘겨받고 오 전 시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했습니다. 김윤아 기자입니다.
부산경찰청은 오거돈 전 부산시장의 성추행 사건에 대해 본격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내사를 벌인 지 나흘 만에 수사로 전환한 겁니다. 오 전 시장을 상대로 한 시민단체의 고발 사건을 검찰로부터 넘겨받은 경찰은 수사 절차에 따라 오 전 시장을 피고발인에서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서민민생대책위원회와 활빈단이 오 전 시장을 성추행 등의 혐의로 각각 서울 남부지검과 부산지검에 고발했는데 이 중 부산지검이 사건을 부산경찰청으로 넘겼습니다.
예, 권력형 성범죄이기 때문에 온 국민이 분노해하는 것을 제가 대변해서 고발한 것입니다.
수사 전담팀은 모두 스물네 명으로 꾸려졌습니다. 지방청 여성청소년과장이 총괄팀장을 맡고 수사 전담반과 피해자 보호반, 법률지원반 등이 투입됐습니다. 성추행 피해자 측은 이 차 피해 등을 우려해 아직 고소 계획을 밝히지 않고 있어 경찰이 이 차 피해를 차단하면서 피해자 진술을 받는 게 관건으로 보입니다.
현재 피해자로부터 고소나 신고는 없지만 피해자 보호에 최우선을 두고 철저한 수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지난해 시월 한 유튜브 채널이 제기한 오 전 시장의 또 다른 성추행 의혹 사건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 전 시장은 지난 이십삼 일 사퇴 기자회견 이후 지금까지 행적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윤아입니다.
한편 민주당이 어제 윤리심판원을 열고 제명 결정을 내렸습니다. 파문 확산을 우려한 신속한 결정이었지만 벌써부터 내년 사월 치러질 부산시장 보궐선거의 민주당 후보 공천 여부를 둘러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조재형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윤리심판원이 직원 성추행 파문을 일으킨 오거돈 전 부산시장에 대해 제명 결정을 내렸습니다. 시장직 사퇴 나흘 만인데 제명은 심판원이 내릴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징계 수준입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이번 윤리심판원 전체회의는 재적위원 아홉 명 중 여섯 명이 참석했는데 만장일치로 제명을 의결했습니다.
사안이 워낙 그 중, 중차대하고 에, 본인도 시인하는 사안이어서 에, 제명을 의결했습니다.
오 전 시장은 윤리심판원에 참석하지 않았고 소명 자료도 제출하지 않은 걸로 확인됐습니다. 민주당이 신속히 제명 결정을 내렸지만 내년 사월 치러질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민주당이 공천을 포기해야 한다는 지적이 당 안팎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당원의 부정부패 사건 등 중대한 잘못으로 재보궐선거를 실시하게 된 경우 후보자를 추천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은 보궐선거가 아직 일 년 정도 남아있고 지금은 공천 여부를 논하기에 앞서 시민들에게 사죄해야 할 때라며 조심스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미래통합당은 보궐선거를 초래해 세금을 낭비하고 시정을 혼란에 빠뜨린 책임을 지고 공천을 포기해야 한다며 민주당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영입니다.
변성완 부산시장 권한대행은 어제 오거돈 전 시장 사퇴 이후 처음으로 부산시 산하 공공기관장 전체 회의를 열고 흔들림 없는 시정 운영을 당부했습니다. 변 권한대행은 공공기관에서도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을 변함없이 추진해달라며 기관별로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정책을 고민하고 내수 진작을 위한 재정 집행을 신속히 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오늘 아침 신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국제신문부터 만나보시죠. 긴급재난지원금을 삼 개월 안에 받지 않으면 기부금으로 넘어간다는 소식 일면에 실려 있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을 삼 개월 안에 수령하지 않으면 자발적 기부로 간주하고 고용보험기금으로 사용하는 내용의 법안이 발의됐다는 건데요. 긴급재난지원금은 자발적 동의를 얻어서 낸 모집기부금과 삼 개월 안에 신청되지 않은 의제기부금으로 나뉘는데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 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사상공단의 솔빛학교가 이전한다는 소식 일면에 실려 있습니다. 이 솔빛학교 신축 이전안이 구 년 만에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위원회를 통과했다는 건데요. 이 학교엔 특수교육 대상자 백육십일 명이 다니고 있는데 학교가 공장에 둘러싸여 있고 낙동대교가 바로 앞에 있어 소음과 매연에 시달려왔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천십이 년부터 학교를 옮기려고 했지만 심사를 통과하지 못하는 등 번번이 실패해 국민청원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전될 솔빛학교는 내년 유월 착공해 백팔십이 명 수용 규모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다음은 부산일보입니다. 등교 개학 시기와 방법이 오월 초에 발표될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어제 중대본 회의에서 교육부는 늦어도 오월 초에는 등교 개학 시기와 방법을 알려줄 수 있도록 제반 절차를 진행해달라고 말했는데요. 특히 입시를 앞둔 고삼과 중삼 학생들을 순차적으로 등교하는 방안도 의견을 수렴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오는 삼십 일부터 황금 연휴가 시작되는 만큼 방역수칙 준수도 당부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기사입니다. 부산의 일부 지자체들이 재난지원금을 대면 방식으로만 지급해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역행한다는 지적입니다. 구구마다 긴급생활지원금을 선불카드나 현금으로 지원하고 있는데 선불카드를 지급하는 여섯 개 지자체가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는 대면 방식으로만 지원금 신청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인데도 지원금을 받기 위해 외출을 해야 하는 상황이 역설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아침 신문 살펴봤습니다.
나날이 기온은 오르겠지만 메마른 날씨 때문에 걱정입니다. 건조주의보가 일주일째 계속되며 대기가 많이 메말라 있습니다. 거기다 오늘 해가 진 뒤로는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맑은 날씨 속에 따스한 볕이 내리쬐겠습니다. 부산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한 구 점 오 도로 출발했고요. 한낮에는 이십 도까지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하루 사이에도 기온차가 크니까요. 옷차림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 전국이 쾌청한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공기도 온종일 깨끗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부산 구 도, 양산 육 도 등으로 어제와 비슷하고요. 내륙 지역은 어제보다 기온이 더 떨어져 있습니다. 낮 기온은 부산 이십 도, 양산 이십이 도, 울산과 창원이 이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인 모레도 낮 기온 이십 도로 포근하겠고요. 당분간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다음 주 초반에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거돈 전 부산시장의 사퇴로 인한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내년 사월 치러집니다. 총선이 끝나고 딱 일 년 만이라 이십일 대 현역 의원들보다는 낙선자 등 원외 인사들의 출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민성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는 내년 사월 칠일입니다. 예비후보 등록이 올해 십이월 팔일로 불과 팔 개월도 남지 않았습니다. 차기 시장 후보에 대한 하마평이 무성한 가운데 민주당에선 총선에서 낙선한 김영춘 의원이 일 순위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오거돈 전 시장에게 후보를 양보한 사례가 있고 재기 발판도 마련할 수 있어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입니다. 전재수, 박재호, 최인호 등 재선 의원들도 잠재 후보군이지만 일 년 만에 의원직을 내려놓긴 어려워 보입니다.
재선들이 있기는 한데 그 재선 의원들이 지역구 일 년도 안 돼서 과연 이게 부산시장 후보로 나설 수 있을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통합당의 이십일 대 총선 당선자들도 전국적인 총선 패배로 한석이 아쉬운 상황이고 자칫 개헌 저지선이 무너질 수 있어 부담입니다.
제대로 부산시의 어떤 미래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후보자를 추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때문에 이진복, 김세연, 박민식, 이언주 등 불출마 중진과 낙선자들을 중심으로 출마설이 돌고 있습니다. 무소속으로는 삼선 임기를 이 년 남겨둔 오규석 기장군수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 추정 예산은 백삼십억 원 정도. 가뜩이나 재정 상황이 어려운 부산시가 선거 비용을 모두 부담해야 해 여당 책임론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엠비씨 뉴스 민성빈입니다.
한국판 홀로코스트로 불리는 부산 형제복지원 사건에 대한 첫 공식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생존해 있는 피해자 스물한 명의 끔찍한 증언이 고스란히 담겼는데 이들이 수십 년간 시달려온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역시 상상을 초월합니다. 황재실 기자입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부산 주례동에 있었던 형제복지원. 팔십칠 년 세상에 알려지기 전까지 그곳은 악마의 수용소였습니다. 진상이 드러나고도 무려 삼십삼 년이 지나 첫 공식 조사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생존한 스물한 명 피해자들이 어떻게 그들의 삶이 파괴됐는지 증언했습니다.
여성들에게 위생용품을 지급하지 않고 허벅지가 터지도록 때렸다. 정신병동에서 낙태 수술하는 것을 알게 됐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피해자 가운데 칠십사 점 오 퍼센트가 십오 세 이하 미성년자였습니다. 납치된 이들의 절반은 공권력, 즉 일선 경찰에 의해 끌려갔던 것으로 기억했습니다.
경찰도 사과를 해야 된다고. 경찰도. 상당히 많이 개입이 된 거죠. 그때 뭐 뒷돈 받았다는 증언도 많고요. 승진 가점을 받았대요.
보고서는 살아남은 이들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 주목했습니다.
지금도 누가 덮칠까봐 방문을 바라보며 잠이 든다. 나는 불량품의 삶이다. 내가 깨져버렸다.
북부 우간다 내전 겪는, 겪은 사람들 표본의 그 사람들의 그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점수보다 조금 높아요.
첫 공식 보고서라는 기록의 의미가 있지만 은폐를 시도했던 사법기관, 또 사건이 폭로된 이후 구덕원 등 시설로 흩어진 피해자들에 대한 추가 조사는 더 큰 숙제로 남았습니다.
시설을 관리했었던 사람들, 그리고 이 사건이 불거졌을 때 은폐했었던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겠죠. 특수감금에 대해서 무죄를 때렸던 대법원장은 김형준 대법관이었고.
형제복지원 진상규명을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 개정안은 지난해 연말 국회 통과가 무산된 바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황지실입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주요 사건 사고 뒷이야기를 정리했습니다. 사건 수첩 박준호 기자입니다.
차 안에서 구십 대 남성이 심정지 상태에 빠진 뒤 의식을 잃었습니다. 가족이 급히 일일구로 전화를 걸었고 상황실 직원은 영상통화로 전환한 뒤 심폐소생술을 실시하도록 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영상으로 환자의 얼굴과 증상을 면밀하게 살필 수 있다며 영상통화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의사나 이제 응급구조사들이 이십사 시간 상시 대기하고 있으니까 그 환자 상태를 관찰하고 보고 그다음에 이제 신고자한테 정확한 응급처치를 하기 위해서는 영상 연결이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동래구의 한 신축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콘크리트 타설 장비가 주저앉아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쳤습니다. 이 사업장에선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도 크레인이 넘어진 바 있습니다. 건설업계에선 안전사고 재발을 막기 위해 솜방망이 처벌에 그치고 있는 과징금 제도를 전면 개정하고 공사 발주자와 원청업체, 현장 소장 등에 대한 책임과 처벌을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이게 금전적인 부분으로만 제재를 가하면은 어, 결국은 원청에서는 피해가기 바쁘고 단중으로 뭐 토스를 한다든지.
마스크 구매 문제로 한 남성이 약사에게 물건을 집어 던집니다. 마스크 대란은 거의 사라졌지만 오부제로 인한 시비와 갈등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약사회 측은 코로나십구 재유행 가능성이 있다며 마스크 오부제는 유지돼야 한다며 시민들의 협조와 자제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
대학 편입학 면접 과정에서 불참한 면접위원을 참석해 점수를 준 것처럼 서류를 꾸민 대학 교수 세 명이 일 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오 단독은 허위 공문서 작성 등의 혐의로 기소된 한국해양대 모 학과 A교수와 B교수에게 벌금 천만 원을, C교수에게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교수 등은 편입학 면접과 구술고사에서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수차례에 걸쳐 불참한 면접위원이 참석해 점수를 준 것처럼 꾸미고 가짜 서명을 해 허위 채점표를 만들어 대학본부에 제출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가 어제 대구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연습 경기에서 십이 대 오로 이겼습니다. 롯데는 영 대 영이던 이 회 초 전준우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뽑은 뒤 이 대 호의 적시타와 안치홍의 석점 홈런이 터지며 순식간에 칠 대 영까지 달아났고 팔 회 넉점차 리드를 이어가던 중 사 득점으로 승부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롯데는 연습 경기 성적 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지난 이십삼 일 오거돈 전 부산시장의 사퇴로 자동 면직된 박성훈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을 오늘자로 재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변성완 부산시장 권한대행은 박성훈 경제부시장은 기획재정부 출신의 전문 경제관료로 북항 재개발 사업과 이공삼공 월드엑스포 유치 등 부산시 주요 사업들의 성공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인물이라며 재임용 이유를 밝혔습니다. 부산시의회가 어제부터 십오 일간의 일정으로 이백팔십오 회 임시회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선 조례안 마흔일곱 건과 동의안 열한 건 등 모두 쉰아홉 건의 안건을 심사하며 이정화 의원 등 일곱 명의 시의원이 시정 전반에 대한 문제점을 질의할 예정입니다. 한편 시의회는 이번 회기 동안 시가 코로나십구 긴급재난지원금 관련 추경안을 제출할 경우 비상경제시국임을 고려해 신속 처리한다는 방침입니다. 부산시 불교연합회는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오늘부터 한 달간 송상현 광장에서 연등축제를 엽니다. 연합회는 올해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차원에서 봉축연합대회와 연등행렬을 취소하는 대신 연등축제를 기존 보름에서 한 달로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지역 칠 대 종교 지도자들로 구성된 부산 종교인 평화회의 소속 관계자들도 내일 교단별로 릴레이 기도에 동참할 예정입니다.
부산항만공사는 올해 사월 기준 부산항에 정기적으로 기항하는 국제 컨테이너 노선은 주당 이백육십구 개로 지난해보다 한 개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싱가포르 항에 이어 세계 이 위에 해당하며 부산항 다음으로는 중국 상하이항 이백육십일 개, 선전항 이백삼십사 개, 홍콩항 이백십칠 개, 닝보항 백팔십일 개 등이 있습니다. 특히 부산항에 기항하는 삼 대 글로벌 해운동맹의 공동 운항 서비스는 마흔다섯 개로 지난해보다 여섯 개 늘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중국과 일본, 동남아, 북미 노선이 부산항 전체 서비스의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부산시와 관광협회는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관광업계의 일자리 제공과 불편사항 개선을 위해 민간 관광 전문가 모니터링 점검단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에스엔에스 활용 교육과 오리엔테이션을 거쳐 오월부터 다섯 달 동안 주요 관광지의 외국어 안내 체계와 편의시설 등을 점검한 뒤 문제점을 보고하고 최대 백오십만 원의 수당을 받고 활동할 예정입니다.